우리 아정이 배추, 맛있는 만두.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맛있죠? 내가 포크로 숟가락질을 하네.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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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걸었어?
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자, 한 번 더 가는 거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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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안 가? 안 갈 거야, 이번엔? <laughs> 짱 귀엽지? 다 먹은 다음에 이제 후식으로 서브웨이 샌드위치.
아정이 맘마? 응?
잠깐만. 아정아, 물 한 모금 먹고. 아, 그래. 맛있어요? 봐, 이거 봐. 이거 봐, 아정아. 이렇게. 옳지. 아이고, 잘 먹네. 우리 아정. 또 숟가락질, 우리 아정이가 숟가락질 해볼까? 우와, 잘 먹는다, 우리 아정이. 잘한다. 아, 또 숟가락질, 우리 아정이가 숟가락질. 엄마, 이거 옥수수 찌는 것 좀 잠깐 보고 하잖아. 아, 귀여워. 아, 아정 여기 이빨도 못 닦았어.
못 먹어요, 아정이?
응. 엄마가 한 입 베었어. 맛있어. 아, 귀여워. 맛있어? 맛있어. 발이 너무 맛있나 봐.
맛있어, 아정이?
응, 맛있게 잘 먹어.
아정이 엄청 예쁘네. 아니, 왜 아빠가 달라고 했는데 절로 가서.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빠도, 아정이 아빠도. 뽀뽀. 아빠도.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빠는? 아빠도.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저희와 나누고 싶은 사연과 신청곡 여기로 보내주십시오.
왜 이렇게 잘 먹어? 아, 내가 입 터지겠다.
50원, 긴 건 100원, 미니는 무료입니다.
맛있다. 또 줘? 또 줄게, 또 줄게.
쉬는 영업사원입니다.
여보, 먹어봐. 진짜 맛있다. 설탕이야, 설탕.
맛있지? 뽀뽀나 한번 할까? 아빠가 줬으니까? 나.
Windows open.
아니야, 그냥 그 옆에야.
응?
밖에 바람이 불어. 창문을 닫아줘.
응, 거기 맞아.
Windy outside. Please close the window. 위로. 창문을 열고 둘러봐.
우와.
창문이 열려있네. The window's open.
빠밤. 힘들어?
Please.
반찬이
얼굴이 짜장 범벅이네.
<laughs> 이제 그만 먹고 싶어? 아니야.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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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파인애플.
먹어?
잘 먹는데, 이거?
맛있어, 아장아? 많이 먹어.
<gasps> 들어서
다 엎어 와, 괜찮아. 욕조에서는 아장이 하고 싶은 대로 다 해. 그러라고 거기에
중간에 다시 또 과자 하나 먹고,
아이고, 잘한다.
과자 두 개, 먹다가 파인애플 흘리고.
<laughs> 아장이가 오늘은 배가 고픈지 아까 5시부터 계속 맘마 맘마 거려갖고 밥 빨리 준 거야. 5시 반에 먹였어.
잘 먹었어, 그래서?
어, 다 먹었잖아. 아까 봤잖아.
먹다 뱉은 거 봤는데, 아빠?
<laughs>
<laughs> 파인애플 주니까 과자를 골라 먹네.
입이 너무 새콤한가?
잘라 먹는 거야, 또? 먹는 척. 어?
아, 주워서 닦으면 되지.
어? 안에 있는 거 다 밖으로 뺄 기세인데요?
아장아, 딱 욕조에서까지만 놀아.
먹었다 뱉은 걸 던지고.
밖에다 던지지 말고 욕조 있잖아.
파인애플은 너무 오래 만지고 있으면은 손이 좀, 아니, 손 좀, 이제 파인애플 안 먹으면 닦아줄래? 저거. 물티슈로라도?
음.
아플까봐 걱정이 돼서 엄마는. 조심. 아. 땅끄지야, 땅끄지야. 바닥이 별로 깨끗하지 않아서.
뭐 다 버려 그럼?
아, 나 줘, 나.
저기 원조 땅까지 온다 하잖아. 원조 땅까지. 원조 땅까지님 여기 진수성찬이 있습니다. <laughs> 여기 대장님을 위한 진수성찬이 있습니다요. <laughs> 너도 먹을래? <laughs> 귀여워. 먹을 건데 여기 있었어. 못 던졌어.
얘들아, 간식 먹고 놀아라. 네, 간식을 먹고 놀자. 간식을 먹으러 갈 때. 와, 간식 먹으러 간다.
진자리 마른 자리 가라앉으시며.